밀레니얼 Z세대의 슬기로운 그린생활 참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후변화센터 최재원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원래 오 주차 현장학습으로 다 함께 만나야 하는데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모임이 어렵게 되었죠. 그래서, 어, 준비했던 시간들 영상으로나마 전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림목재 나무로 우드슬랩 갤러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림목재 이승환 전무님께서, 어, 나무로 우드슬랩 갤러리 그리고 영림목재 이야기, 목재 수입과 유통에 관한 이야기들 많이 들려주실 건데요. 그러면 이승환 전무님 만나볼게요.
예, 영림목재 주식회사의 이승환 전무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을 모시고 직접 뵈면서 어, 당, 예, 저희 어, 산업계 현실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목재에 대한 부분들을 어, 좀 많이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 사태가 좀 심각해지면서 모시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동영상으로 저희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예, 저희 영림목재 주식회사는 어, 천구백육십구 년 설립이 됐고요. 어, 저희가 뭐 가구라든지 데크라든지 건축자재들을 목재로 이렇게 취급하고 유통을 하고 있는 회사지만, 어, 올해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목재라는 것을 대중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어, 시월 달에 이곳 논현동에, 어, 나무로 우드슬랩 매장을 열고, 어, 여러분들께 다양한 목재들을 보-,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앞으로 뭐 짧은 시간이지만, 어, 저의 그 설명을 잘 들어주시고 목재를 많이 알려주십시오. 예, 어, 이곳 나무로 우드슬랩 갤러리는, 어, 약 삼십여 종의 수종과 그리고 뭐 가격대도 저렴한 것부터 고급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어, 우드슬랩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기 보시는 이 우드슬랩은 저희가 이제 카스가 삼나무라고 하는, 그러니까 삼나무라고 하는 나무의 종류입니다. 이게 이제 카스가라는 이름이 붙은 거는 그 지역 산지가 카스가 산에서 자랐기 때문에 카스가 삼나무라고 하는데요. 이 삼나무는 뭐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로 아주 국민적으로 많이 쓰이는 나-, 나무기도 하고, 또 각국 산지에, 어, 대부분 심어져 있는 게 바로 이 삼나무라고 하는, 어, 수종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카스가 삼나무는, 어, 고대 때부터 아주, 어, 고급의 삼나무로서 알려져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나무결도 아주 좁고, 어, 방부, 방충 성능도 뛰어나기 때문에, 어, 다양한 현장에서 많이 썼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구멍들이 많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이게 사실은 어, 목재로서는 어, 기능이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 저희 wood slab 세 개는 어떻게 보면 예술과 아트, 디자인이 같이 버무려진 종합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 하나하나도 상당히 좀 예술적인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들을 저희가 브러쉬로 살살 긁어서 전부 수작업으로 완성한 wood slab이 되겠고요. 일단 카스가 산나무라는 어떤 브랜드도 그렇지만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로서는 아주 어, 귀중한 가치가 있는 wood slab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수종인 부빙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설명드릴 wood slab은 어, 이 부빙가라고 하는 어, 나무 종류입니다. 이 부빙가는 어, 아프리카에서 주로 나오고요. 특히나 이제 카메룬에서 나오는 부빙가가 아주 결이 좋고 색깔이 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산지를 같이 말씀드리는데 어, 나무라는 거는 이 각 산지, 그 다음에 비탈진 정도, 토지의 양분에 따라서 자라는 정도도 다르고 모양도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나왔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어, 이 부빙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지금 인기 품목 넘버 쓰리입니다. 그래서 어, 중후한 분위기라든지 industrial한 디자인 쪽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이 나무 자체는 아주 무겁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나무를 옮길 때 어, 열다섯 명 이상이 들어서 옮긴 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두껍고 어떻게 보면 콘크리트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이런 거대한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좀 넓은 집 같은 경우에 아주 선호되는 어, 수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아예 지금 어, 구할 수가 없는 나무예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이제 wood slab 취급하시는 분들도 많이 갖고 있지 않는 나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곳 wood slab 매장에서는 이 부빙가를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 설명드릴 나무는 그 미국산 물푸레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물푸레 나무는 가구재로 아주 많이 쓰이는 나무고요. 어, 그 결이 아주 좀 아름다우면서 또 강렬한 부분이 있어서 어, 많은 가구에 쓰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물푸레 나무는 폭은 좁지만 상당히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물방울 무늬라고 하는 게 아래부터 끝까지, 그리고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전부 다 있는 게 특징인데요. 나중에 보시게 되면 이게 불빛에 따라서 엄청난 입체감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이런 나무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대부분 이제 조각하시거나 예술하시는 분들이 이런 나무를 비싸게 구하시고 어렵게 찾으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 무늬 같은 경우가 어, 나오더라도 겉면만 나오고 끝나거나 조금만 나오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나무는 앞면과 뒷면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 성장 과정에서 피부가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껍질을 보시면은 아, 이런 무늬가 들어가 있구나 없구나 라는 거는 알 수가 있어요. 단지 이걸 자르고 나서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자글자글하게 아래부터 끝까지 뒷면까지 다 들어가 있고, 어, 이 두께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나무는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아주 귀중한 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특이한 나무들을 어, 약 십 년 넘게 걸쳐서 저희가 지금 수집을 해오고 있어서 어, 이곳 나무로 우드슬랩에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에 설명드릴 나무는 어, 클라로 월럿이라고 하는 호두나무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호두나무라고 하면 진짜 호두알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자라는 나무인데 어, 이제 미국에서 많이 자라는 나무고, 어, 상당히 고급스러운 초콜릿빛을 띠기 때문에 어, 가구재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특이하냐 하면 모양이 일반 호두나무하고 상당히 다르고 빛이 더 짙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 서부에서만 자라는 이 나무는 어, 두 가지 미국산과 영국산이 혼종이 됐기 때문에 나무 자체의 특징이 아주 어, 틀립니다. 그래서 변형도 잡기가 어렵고 어, 가공도 어렵고요. 대신에 무늬와 색깔이 아주 어, 이쁘고 어, 독특합니다. 그래서 어, 외제차 중에서도 고급 승용차 내장재로 많이 쓰이는 아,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이제 건조 과정을 한 오 년 정도 거쳤고, 어, 이 나무는 뭐 형태가 아주 특이하기 때문에 저희가 어, 홍대에 계신 어떤 교수님과 함께 협업을 해서 밑에 이제 돌을 얹어서 만든 어, 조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물론 이제 눕-, 눕혀서 우드 슬랩을 쓰는 경우가 일반적이지만 이렇게 세워서 또 조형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쇼윈도에 이렇게 작품을 진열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설명드릴 나무는 어, 야쿠 삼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말로 야쿠스기라고 하는데, 어, 아까 전에도 이제 카스가 삼나무라는 걸 설명드렸지만, 어, 지역별로 아주 고급스러운 삼나무가 있습니다. 그 한국도 마찬가지로, 어, 편백나무가 어디에서 자라느냐에 따라서 이게 많이 틀린데요. 이, 어, 야쿠스기라고 하면, 어, 일본의 야쿠시마라는 섬에서 나오는, 어, 나무입니다. 근데 지금은 유네스코로 등재되어 있는 지역이고 거대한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어, 천연 숲인데요. 어, 거기에서 얻어진 나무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야쿠스기가 아주 방부 성능 뛰어나고 무늬결이 아주 예쁘지만, 어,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의 특징은, 어, 전부 다 구멍이 나 있거나 아니면 뭐 번개 맞아서 쓰러지거나 태풍에 의해서 쓰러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나무도 형태가 불규칙하고 구멍이 중간중간 나 있는데요. 어, 어떠한 자연재해에 의해서 쓰러졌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국내에서 매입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한 나무인데요. 어, 이 나무에 구멍이 있는 특징을 이용해서 이번엔 역으로 레진이라고 하는 플라스틱 재질을 부어서 어, 한 땀 한 땀 부어서 정말 오래 걸려서 만든 wood slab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도들이 사실은 저희 목재업계에서도 많이 있고, 특히나 보시는 것처럼 나무 다리뿐만 아니고 철제 다리, 아크릴 다리, 그리고 이런 어떤 복합 소재들을 응용해서 나무의 특성을 어, 최대화시키는 어, 그런 노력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어, 레진 작업을 통해서 이런 어떤 평평한 테이블이 형성이 됐지만, 그거 말고도 아주 입체감이 살아나는 새로운 어, 테이블이 탄생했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있고, 어, 저희가 이 테이블을 만드는 데는 오랜 기간이 걸렸고 아주 소중한 나무이기 때문에 만약에 서울 매장에 오시면 일 층에 오셔서 반드시 이, 어, wood slab을 보시고 가시길, 어, 희망합니다. 예, 이곳은 나무로 wood slab 이 층 전시장입니다. 이 층은 조금 더 소비자들이 접근이 가능한 사 인용, 육 인용짜리 wood slab을 약 팔십 장 정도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 주로 이제 사이즈와 어떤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여기 설치된 rack을 통해서, 어, 다양한 wood slab들을 이 제한된 공간 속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을 보시면 저희 그 디자인 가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라든지 콘솔, 화장대가 있는데, 어, 이거는 바로 저희들이 갖고 있는 특이한 wood slab을 이용한 저희만의 오리지널 디자인 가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브랜드는 저희가 한국뿐만 아니고 세계 각지에, 어, 널리 알리고자 하는, 예, 그런 어떤 새로운 디자인 가구 브랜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디자인 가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출발! 아, 예, 지금 보여드리는 게 바로 그 저희가 갖고 있는 나무로 가구, 디자인 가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 모토가 이제 목재의 예술을 입히다. 이건 이제 회장님께서, 예, 만드신 모토인데, 말 그대로 그냥 일반적인 가구 디자인이 아니고 여기에 저희만이 갖고 있는 희귀한 wood slab을 얹은 가미된 그런 아주 특이한 가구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나무도, 어, 넓이가 일 점 삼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목재 직경이 일 점 삼 미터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원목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생장에서 어느 정도 되면 잘라서 그거를 일반 자재로 쓰기 때문에 이런 거대한 나무들이 안 얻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도 당진에서 고르고 고르고 이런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골라서 만들어진 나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이시는 그 저희 품목들이, 어, 어떻게 보면 거실에서 쓰이는 품목들이에요. 그래서 콘솔, 그 다음에 티 테이블, 이런 것들은 이제 소파와 여러 가지 가구들이 어울려서 만들어지는 가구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런 어떤 화장대도 저희가 wood slab의 어떤 이런 곡선을 어, 보시는 것처럼 모든 게 다 직선이지만 어떤 이런 특이한 부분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곡선을 쓰면 과하니까 저희는 대부분의 이제 외곽 프레임은 직선이고 이제 안에 들어가는 요소들을 wood slab을 활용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요거는 이제 세 번째 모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볍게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폭이 좀 좁죠. 폭이 좁은 걸 두 개를 저희가 디자인을 만들어서 침대 헤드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심플하게 만들었는데 사실 저희 침대 품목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품목이 이 품목입니다.